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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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이 안 나. 이가 저가 이가 저가 생각 안 나. 예.
너무 좋아요. 여러분, 향일암으로 오세요.
뒤로 힘들어.
어떤가요? 힘들어요? 어떤가요? 힘드신가요?
아니야.
괜찮아요?
아니야, 최악이.
최악이에요?
네. <laughs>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옷이 하와이를 입고 계신데 하와이 갔다 오셨나요?
아니요. <laughs>
어? 자, 여기서부터 저기 끝까지 올라가면 한 번도 안 쉬고 올라가면 소원을 들어준다는 게 있는데 도전하시겠습니까?
네.
소원이 뭔, 뭔가요?
몰라.
소원이 뭔가요?
그렇게 백, 만명 백 개.
<laughs>
어차피 그 유치원에 항상
한 번 딱 쉬는 순간 탈락입니다.
지금이 아니라 아까부터
아까부터 시작이었어요.
어차피 이게 제 유치원은
너 유치원에 올라갈 때 한 번도 안 쉬어?
한 번도 안 쉬었는데.
<laughs> 저 봐라, 코 많이 만져가지고 코가 새, 코가 새까매졌다. 어? 그,
나는 아들, 딸 둘 다 낳았어요. 아니라 떠보니까 탈락이 더 오래된데요?
진짜야?
네.
원래는 여기서 한번 쉬라고 의자가 있는 거잖아요.
제발 아들 낳게 해주려고.
<laughs> 자, 코 만지면서 얘기하세요. 아들 낳게 해주십시오. 이렇게. 자요.
딸 낳게 해주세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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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송이 지금 쉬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.
아닌데요? 아, 조금만 쉬어야겠다.
아, 조금만 쉬어도 됩니다.
쉬어요.
오. 우와.
우와, 물입니다.
어우, 다리 땡겨.
여기 돈이 있어다.
네, 소원 빌어달라고. 와우. 뭐 하나요?
우와. 안녕하세요. 그래서 하 꼭대기 올라갑니다. 저 꼭대기. 음. 쟤는 너무 힘들어서 음료수 마셔야지.
나머지 준비되면 올라가실까요?
오케이, 고고. 향이다.
고고고고.
꾸꾸꾸꾸꾸꾸.
해탈문.
여러분!
해탈문.
와, 여기가 해탈문인데요. 그 돌 사이로 지나가는 거예요. 한번 가볼게요.
마스크 벗어.
끄끄끄끄끄끄.
해탈문. 여기를 지나갈 수 있나요? 근데 여기를 진짜 뚱뚱한 사람은 못 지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아, 근데 이렇게 옆으로 지나가면 지나갈 수 있을 것 같다. 아무리 뚱뚱해.
여기를 지나면 불전이 나타난답니다.
일단, 그게 뭐죠?
없다. 불교.
어.
근데 뚱뚱한 사람 못하겠다.
아, 근데 여기 앞, 앞 출구는 진짜 좀 좁아요.
<laughs>
우와, 동전 있어요.
어디요?
어, 맞네.
충전을 붙여놨네요. 어?
이거 뗄 수 있어요.
그렇죠.
아빠, 아빠 물어봤잖아.
뭐라?
아니, 이런 좀 빨갛게 붙여서 아니, 검은색으로 붙였어요.
하얗게 불태웠다고요?
아니요, 검은색으로 붙였어요. 우와!
힘드신가요?
아, 힘들어요. 어, 팔찌 산다, 팔찌. 와, 너무 좋아요. 여러분, 향일암으로 오세요.